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이왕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프레즌 런으로 돌아왔는데요. 이거 뭘까? 프레즌 런은 이제 좀 달려서 펫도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이제 레벨 5까지 한 판만 더 하면 이제 세 번째까지 할 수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는 라이언, 두 번째는 무지, 아, 네오구나. 얘가 무지였구나. 네, 아예 네오로 하고 있습니다. 그 세 번째는 튜브 아니면은 프로도로 할 건데 튜브가 더 나을 것 같네요. 무지는 별로 하는 게 없어서 그냥 튜브로 하려고 했어요. 자, 오늘 컨텐츠는 레벨 노박입니다. 레벨을 계속 계속 올리면 좋은 걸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레벨 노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게임 준비. 바로. 근데 돈이 있으니까 한 번씩 업그레이드를 이렇게 해줄게요. 444 됐네요. 다 4렙 됐네요. 좀 제가 지금 맵도 좀 많이 열려서 방어막, 얘가 방어막 해주죠. 제가 또 유튜브 보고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서 제 동영상 참고하시고 프레즌 런 할 때 아, 낙동강님이 오셔서 빨리 나가세요. 또 방송하니까. 이거 프레즌 런 할 때 굉장히 초보거나 요 땅에 떨어질 때 이런 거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중간 것만 탑니다. 이 중간에 이런 젤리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콘이 좋아요. 이 콘이 정수인데 지금 자석 능력이 이 중간에 좀 많이 스코어 3배? 개득인다. 이게 다 업그레이드 하면 할수록 체력이 조금씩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 먹어주고요. 전 두더지 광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둘 다 열렸는데 방송이랑 이렇게 열렸네요. 전 이렇게 다 열렸고요.
바로 이어달리기도 나오기 때문에 바로 선달로. 이게 쿠키런이랑 다른 점이 쿠키런은 두 번째까지밖에 없잖아요. 얘는 세 번째까지 있어. 나중에 업데이트가 될란지 잘 모르겠지만 되면 라이언이, 이거 기본 라이언이 두 번 부활을 했는데 원래는 체력이 10몇이었는데 제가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좀 높아졌어요. 이렇게 위에 세대는 점프하고 그거 스피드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네요. 이거 레벨 노박이 쉽지가 않아서 22시가 이제 다 돼가네. 22시가 10시죠? 바로 네오로. 이거는 여기 얼음지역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지역도 열리긴 열렸는데 얘가 웃겨서 달릴 때 얼음왕국으로 진입을 했네요. 얘 복어가 좋더라고. 장애물 있을 때 해주고 얘 좋더라고. 여기서 좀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게 부스터를 써주시면 좀 많기 때문에 장애물 없는 데서 이렇게 써주시다가 여기 장애물 있는 데서 부스터 쓰면 죽는다는 점. 마지막 부활이, 마지막 이거 질주로 다 먹어줍니다. 이렇게. 레벨 5 탈출 레벨. 탈출 레벨 아니. 변해서 줍니다. 수정 20개 튜브 바로 선택하시고 C하고 있고 얘를 선택할게요. 이거 무슨 능력이 있냐면 땅속 맵 수정 12% 증가가 있는, 아니 장애물 충돌 14%, 이게 그 프로도랑 같이 쓰면 28%여서 프로도랑 같이 써도 괜찮을 것 같네요. 바로 갑니다.
세 번째까지 있었어. 오늘 레벨 노가다는 6렙까지 갑니다. 6렙. 다음에는 8렙까지 가고 이렇게 해주시면 다 먹을 수 있죠. 기무띠, 기무띠, 기무띠. 제 구독자가 좀 늘었는지 좀 봐야 되는데, 제 댓글에 보시면 누가 저보고 왕팬이라고 적어주셔서 그렇게 왕팬이라고 적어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떤 동영상이었지? 쿠키로 구미호 조합할 때였나? 어쨌든 그런 게 있었어요. 중간만 갑니다. 여기 이게 피보라 그러더라고요. 이게 피보라 그래서 쿠키런에서도 피보라 하는 분들 많을 텐데 처음에는 무조건 비밀의 숲이더라고요. 이렇게 이번에 밤송이 숲으로, 아까는 이 두더지 광산 갔으니까 밤송이 숲으로 한번 가볼게요. 다음은 썬썬 피치 한번 가볼까? 이렇게. 자, 이 좀 쿠키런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비슷한 면도 있고 별로 안 비슷한 면도 있습니다. 근데 저 날개 젤리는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어제 시작해서. 하지만 지금 제가 조금 무과금인데 지금 좀 플레이를 해서 좋아졌네요. 이런 데는 부스터 쓰면은 안 빠지고 바로 갈 수 있어요. 바로 얘 누구냐? 썬썬 피치로. 얘 누구지? 네오네요. 네오하고 네오 끝나면은 튜브인데 바로 네오로. 라이언은 선택 불가됐죠? 왜냐면 이미 죽었으니까. 저 오징어들 맞으면 아프니까 이런 데서 얘가 좋아요. 장애물 있는 데서 좀 해야 효율적인데 중간에 이거 좀 많이 나와서 코인은 점수가 안 오르네요. 특이하게 여기는 코인은 점수가 안 올라요. 이게 지금 쿠키런에서 보면 그것도 오르죠? 그 뭐냐, 코인도? 지금 신기록? 신기록? 지금 410만 점을 간 적이 없는데, 긴급구출 써서, 튜브가? 튜브 거의 풀피로, 튜브가 되게 굉장히 웃긴데, 지금 1단 점프할 때는 되게 귀여운데 2단 점프할 때는 울고 있다는 점. 아, 박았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다음 세 번째 지역까지 갈 수 있을런지가. 지금 여기서는 부스터를 써야 되는데 지금 오징어 같이 생긴 애들이 너무 많아서 요 밑에, 위로 갑시다. 여기 둘 다 안 가본 지역인, 아니, 벚꽃길이네요. 지금 벚꽃길이, 피치 나왔네. 피치가. 라이언, 오, 야, 이거, 와, 이거 500만 점 돌파했네. 요 별가루 젤리가 이거 좋더라고. 마지막 주자 부활 써주고요. 돈이 있으면 또 사면 되기 때문에 막 써도 저는 별로. 지금 최후의 부스터, 진짜, 부스터 할 때 이렇게 나왔네. 지금 점수 600 돌파! 그렇지. 아, good, good. 630만 점으로 얼마나 역전했을지. 지금 4등까지 보장받기. 아, 4등까지 바로 올라와 버렸습니다. 4등까지, 지금 4위까지 1000만 점까지는 무리일 것 같고, 한번 3등 자주누주님 역전할 거고, 그 다음에는 익명 AC735, 그 다음 익명 331, DAB. 익명으로 시작하는 게 진짜 많은데, 그쵸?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레벨 6은 못 찍었지만 그래도 노가다 진짜 지금 세 번째까지 해가지고 괜찮아졌습니다. 지금까지 준이왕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매일 저녁 언제든지 방송을 올릴 테니까요. 하루에 한 번, 두 번 정도 올리겠습니다. 어제 못 올린 프렌즈런도 오늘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요. 그 영상도 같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꾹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자, 지금까지 준이왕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도 프렌즈런 기대해주세요.